안녕하세요, 바코입니다. 자, 이번엔 중급공식 사 단계 십자가 맞춘 그 다음 윗면 다 맞추는 어, 공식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상황이 아주 많습니다. 상황이 일곱 가지나 돼요. 그러니까 일곱 가지마다 그 상황의 공식을 각각 외워야 되, 됩니다. 하지만 어, 제 설명을 듣고 나시고 잘 외우시게 된다면 <clears throat> 그리 어려운 건 아니실 거예요. 자, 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제일 상황, 첫 번째 상황 가장 간단한 거죠. 팔자. 자, 왕초보나 초보를 익히고 오신, 오시고 중급을 들으신 분들이라면 그 공식대로 하세요. 팔자는 특별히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저는 팔자를 그냥 왕초보 공식으로, 왕초보 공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다 맞으셨죠? 자, 그 다음 상황은 바로 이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이 나오면 바로 공식을 쓰게 바로 외워야 됩니다. 참고로 저는 이 한 개의 공식을 여러 번 되풀이하지 않겠습니다. 어, 그 대신 여러분들이 이제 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공식을 했잖아요. 그러면 뒤로 돌려서 다시 그 공식을 계속 반복해서 들으시고 그렇게 외우시길 바랍니다. 자, 이 탱크 모양, 왕초보에서는 이 상태로 보셨죠? 그리고 노란색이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갈라져 있는 상황. 이 탱크 모양 때는 이렇게 중, 초급에서, 왕초보나 초, 왕초보에서는 이렇게 봤지만 중급에선 이렇게 봅니다. 자, 비슷하지만 다른 공식입니다. 유의하세요. 자, 갑니다. 아, 제가 왜 이러죠? 제가 또 망쳤네요. 잠시만, 아, 네. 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laughs> 제, 제가 자꾸 실수를 하네요. 자, 사람한테 설명하다 보면 가끔씩 그럴 때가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다시 이 상황 양옆으로 벌려지고 탱크 모양일 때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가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밑에부터 먼저 합니다. 자, 방금 이 공식을 다시 뒤로 돌려서 반복해서 외우시길 바라고요. 자, 그 다음 공식 나갑니다. 자, 그 다음 공식은 바로 이겁니다. 아까와 똑같은 탱크 모양이지만 노란 색깔이 이렇게 양옆으로 벌어지지 않고 앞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이렇게 보십니다. 자, 바로 뒤로 보시고 탱크를 이렇게 앞으로 보시고 이게 앞쪽으로 나가게 보시고, 공식이 조금 기니 잘 외워주시길 바랍니다. 잠시만요. 제가 처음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합니다. 방금 그 공식 다시 어, <clears throat> 동영상을 뒤로 돌려서 한 번 더 계속, 계속 계속 열 번 넘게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손에 익, 익습니다. 제가 가르친, 큐브 가르친 어떤, 어떤 애들은 아무리 가르쳐도 지금은 아직 못 내고 있고요. 어, 이걸 계속 반복해야 됩니다. 아무리 중급 공식을 다 안 배웠다 해도 이 층이나 아니면 여기까지 배운 데까지는 꼭 중급을 해야지 그게 되는데, 어떤 분들은 어, 중급을 배, 완벽히 배우지 못하더라도 계속 왕초보 아니면 초보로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무리 망칠까봐 두려워도 그대로 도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공식 갑니다. 자, 아까 탱크까지 맞췄죠? 자, 그러면 아까 탱크까지 맞췄죠? 자, 그러면 잠시만요. 자, 이 탱크 탱크까지 맞췄고, 그 다음에 어, 아, 이 상황 가겠습니다. 네, 이 상황입니다. 자, 어, 십자가인데 한쪽에 뭐가 붙었죠? 자, 이때는 <clears throat> 초급 때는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했죠. 왕초보 때는. 근데 이번에는 노란색의 위치를 봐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상황 바로 이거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노란색이 이런 모양을 보고 바로 앞에 이쪽에 하나, 그 다음 이쪽에 하나, 그 다음 이쪽에 하나 있을 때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보고 어, 이렇게 합니다. 자, 공식 씁니다. 네, 참 쉽죠? 자, 이건 왕초보의 뻑큐 만들기랑 비슷합니다. 자, 그 다음 공식은 <clears throat> 바로 이겁니다. 아까와 똑같은 모양이지만 아까는 노란색이 여기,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여기 있었지만 이번엔 반대로 다르게 여기, 여기, 여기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이렇게 보시지 마시고 이렇게 봅니다. 자, <clears throat> 노란색이 여기 있는 상태로 공식 씁니다. 자, 여기까지 몇 번째나요? 아, 한 다섯, 다섯, 다섯 번째 상황까지 왔나요? 자, 그 다음 상황은 <clears throat> 네, 바로 이 상황입니다. 자, 십자가인데 노란색이 이렇게 붙어있고 그 다음 여기 또 한 쌍이 붙어있네요. 자, 노란색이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한 쌍이 붙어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시고, 자, 트위스트를 기본적으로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트위스트는 이겁니다. 자, 자, 방금 제가 보여드린 위옆, 위옆, 아래옆, 바로 이것이 트위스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큐브에선 가장 이 공식이 많이 사용돼요. 트위스트 공식이. 자, 여기서도 그 공식이 사용되는데요. 자, 트위스트만 알면 정말 쉽습니다. 자, 제가 중급 공식 어, 삼 단계인가? 윗면 십자가 맞추는, 맞추는 단계에서 알려드렸던 이렇게 이렇게 해서 트위스트 한 번 한 다음에 위로 올렸잖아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이, 잘 보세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를 내리고 그 다음 여기서 트위스트 세 번 해줍니다. 하나, 둘, 셋 하시고 올려주시면 다 맞고요. 자, 이제 마지막 공식 갑니다. 자, 마지막 공식은 공식이 조금 깁니다. 자, 아까 똑같은 모양이지만 한쪽은 이렇게 맞고 한쪽은 이렇게 양옆으로 양옆으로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맞는 면을 왼쪽에, 왼쪽에 두시고 공식을 씁니다. 자, 자, 여기까지 어, 몇 단계, 몇, 몇 단계죠? 네, 사 단계. 사 단계 공식을 마치겠고요. 자, 공식이 많은 반면에 어, 많이 외워야 되, 되겠고, 또 동영상을 멈추셔서 연습해도 됐고, 아니면은 동영상 다시 돌려서 다시 돌려서 어, 열 번 이상 연습하셔서 손에 완전히 익을 때까지. 큐브는 손이 아니라, 아, 큐브는 머리가, 머리도 익히지만 대부분 손으로, 손이 다 알아서 합니다. 머리도 익지만 손이 완전히 익힐 때까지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상 파쿠였습니다.